우리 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삼일절 기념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에 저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이 흐르고 있는 제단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묵상합니다. 이 시간 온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통 고통 중에 있습니다. 더욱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되지 못할까 두려운 마음마저 우리에게 지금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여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성령님이여, 예배하는 저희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성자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이십오 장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어, 성시교독은 백이십사 번 사순절 어, 첫 번째 성시교독입니다. 사순절 첫 번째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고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백오십 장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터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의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죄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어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이 시간은 어, 대표 기도를 어, 하는 것보다 오늘 합심하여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지금 각 가정에 계시지만 그 자리에서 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오늘 지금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이 어려운 시국, 오늘 교회 안에 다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기도 힘든 이 시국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빨리 코로나, 코로나 어, 일구를 하나님께서 다 소멸시켜 주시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감사함으로 오늘 우리 다시 모여서 하루속히 교회에서 우리 형제자매 손에 손을 잡고 한마음 한뜻을 다하여 오늘 예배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빨리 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있을 수 없는 초유의 사태가 오늘 이 대한민국 땅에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지가 백삼십여 년이 지났고 오늘 많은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마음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늘 예배드리던 이 귀한 주일이 오늘 어찌하여 이제는 같이 예배드리는 것이 아버지 힘든 지경에 처해져 버렸습니다. 이 시간 그러나 오늘 우리 불찰이 있었다. 하나님 앞에 이 귀한 예배의 귀한 뜻을 알지 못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우리들이 깊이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나옵기는 코로나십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령의 불로 완전히 소멸되는 역사가 하루속히 있게 하시고, 오늘 전국 방방곡곡 특별히 대구 경북 지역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병중에 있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는 이런 비참한 지경에 있는데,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서 오늘 하루 속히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사멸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라고, 더 이상 이 흉악한 병균이 오늘 우리의 마음을 위축하게 하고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이 더 이상 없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오늘 함께하는 귀한 교회 오늘 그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그날을 아버지 하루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기를 오직 주님께만 의탁하오며, 오늘 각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 은혜가 동일하게 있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시오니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평강 가운데 있게 하시고 주의 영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과 오늘 신약 마태복음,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께서 이끌리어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하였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하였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 형편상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하늘소리 찬양단의 찬양은 오늘 안 하고 어, 다음 시간에 귀한 찬양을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온 나라가 어, 보통 어려움에 빠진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코로나 십구 어, 바이러스로 인하여 어느 정도 좀 잠잠해질까 했더니 아, 거의 이 사회를 혼돈으로 빠뜨리는 신천지 이단들의 사악한 그 행위들로 인하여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고, 앞으로도 이 사태가 조속한 시일 내에는 금방 사그러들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안타까운 소식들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쨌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이 오늘 여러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일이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 교회는 사실은 뭐 큰 교회도 아니고 뭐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특별히 그런 코로나십구와 같은 증상을 보이는 분도 거의 안 계시는 줄 압니다만은 예방 차원에서, 그리고 또 교회가 국가 시책이나 오늘 사회에 오히려 어, 악이 되고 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으로 인하여 오늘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저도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된 것이 참 안타까움도 있지만 또 그래도 이 중에도 이 와중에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간절한 마음입니다. 사실은요, 이렇게 인위적인 일들로 인하여 예배를 중단한 사건이 사실은 백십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오늘이 사실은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고 삼월 일일이어서 삼일절 기념 주일이거든요. 그런데 어, 우리나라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 대만세운동이 일어났잖아요. 오늘이 그게 바로 백일 주년 되는 그런 해입니다. 그런데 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은요, 토요일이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토요일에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를 부르니까 음, 일제 치하했던 그 당시에 아, 어, 일제에서 어, 사람들에게 어, 다음 예배 드리는 것을 금했던 걸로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걸 뉴스를 보내는 데가 띄우는 데가 없었죠. 그리고 다시 여러분이 사실 아는 대로 그 삼일 운동에 참여했던 대다수의 분들이 오늘 우리 개신교의 그리스도인들이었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 삼일 운동을 하고 많은 장로님들, 목사님들, 성도님들이 다 잡혀갔어요. 그래가지고 삼월 이일이 어, 주일인데 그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이런 일이 있었다 이거죠. 그러면서 유일한 기독교 신문이었던 기독신보의 이런 기사, 그 당시에 삼일 만세 운동의 상황을 보도하는 것을 제가 잠깐 찾아서 읽어드리면 그렇습니다. 근본 경성으로부터 각 지방 분요한 이때에 형편에 의하여 다소간 강대가 당분간 핀 곳이 있음은 물론이고 집회 금지 중에 처한 곳도 있을 줄로 생각하여지오니 청컨대 믿음에 굳게 서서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주일은 더욱 경건히 지켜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을 내려주실 줄 알고 이에 앙구하나이다. 기독신보부 부원일동. 이렇게 하면서 오늘 삼월 백일 년 전에 어, 삼일절 만세 운동 그 다음 날이 주일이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교회 예배를 모여서 못 드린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주일을 더욱 경건히 지켜야 되겠다. 아니 백일 년 전에 오늘 기독 신보에 나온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더 잘 받아들인, 더 감, 우리의 그